안녕하세요. 파리지엔헤어 해솔입니다. 오늘 소개할 스타일은 내추럴하면서 풍성한 컬감이 살아있는 긴머리 빌드펌이에요. 시술 전에는 긴 생머리로 손질을 하셨는데 변화를 주고자 펌과 염색을 같이 하기로 했어요. 톡톡 튀는 오렌지 컬러에서 차분하고 부드러운 베이지 브라운 컬러로 염색을 했는데요. 베이지 브라운과 빌드펌을 함께해서 단아하고 청순한 이미지로 바뀌었어요. 시간은 2시간 30분 정도 소요되고 긴머리 빌드펌 첫 방문 가격은 13만 9천원에 할인 가능하세요. 보면 볼수록 편안함과 매력있는 빌드펌. 손질이 편하고 어떤 옷 스타일과도 잘 어울려서 스타일링이 돋보이실 거예요. 빌드펌 말고도 좀 더 다양한 스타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다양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Makes you wonder.